네, 굿굿TV입니다. 오늘은 여기 원대 오거리 쪽에 있는 막창, 대구에서 제일 핫한 막창, 찬앤찬 막창입니다. 아, 지금 시간이 네, 10시입니다. 10시. 10시인데 보시면 대기하시는 분이 가득해요. 지금 15팀 정도 대기 중. 와. 자, 셀프바입니다. 셀프바에 야채들이 싱싱하게 막, 싱싱한 야채가 잔뜩 있습니다. 오, 매장 안은 굉장히 넓습니다. 자, 대기번호 하는 법. 예상 대기 시간이 지나면 지웁니다. 혼자 와서 1시간 이상 맡으면 알밖에 안 된대요. 다 같이 모여야지 들어갈 수 있답니다. 직원에도 하는 사람 많은가 봐요. 네, 일행 다음에 입장입니다.
받을게요.
동그란 거 4개, 납작한 거 하나.
5개인데 하나만 납작하게요.
하나만 납작하게 주문을 딱 받습니다. 네, <clears throat> 고기가 나왔습니다. 고기는 뭐 요즘 초벌해주는 스타일 가게랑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고기가 가볍게 초벌되어 있고 위에 굵은 파가 좀 들어 있습니다. 구울 때 느낌도 뭐 크게 차이는 없었어요. 단지 조금 깔끔한, 예, 고기 그 막창 자체가 조금 깔끔하게 돼 있다. 그리고 약간 탱글한 느낌이 약간 있습니다. 내부에 이렇게 막창 속에 지방이 있잖아요. 그게 좀 남달리 하얀 느낌이었어요. 예, 깔끔하게 정리를 좀 잘 하시는 느낌, 뭐 그런 건 있습니다. 막창 냄새가 뭐 좀 심한 곳이 있는데 여기는 뭐 그렇진 않습니다. 관리는 잘 된 상태. 그래서 일단은 합격. 네, 외견상으로는 좀 괜찮았습니다. 가격은 200g 12,000원. 네, 뭐 나쁘지 않고 무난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 네. 막창 상태가 막창 안이 다른 집보다 기름이 좀 깨끗한 느낌이네요. 네, 전체적으로 막창 냄새도 좀 더 고소한 맛이 약간 더 강한 것 같고요. 자, 간을 해줘, 간을. 간이 아니고 이를 뭐라 그러지? 양념장은 고춧가루하고, 아, 고춧가루가 아니고 고추랑 쪽파, 대구식입니다. 이래서 이걸 섞어서 매운 거 좋아하시면 좀 많이 넣어도 되고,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그걸 합니다. 자, 받아보겠습니다. 네, 막창을 저희 먹어봤습니다. 네, 입안에 넣었을 때 막창의 그 풍미, 고소함, 아, 제가 이때까지 먹어봤던 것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진짜로. 이렇게 잡내도 전혀 없고 막창 이럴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이게 괜히 줄 서는 게 아니더라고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막창.
아, 이게 뭐 막창, 내가 먹어본 막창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다, 진짜.
맞지?
이게 괜히 맛집인 이유가 아니네. 장의 고소함뿐만 아니라, 막창의 상태, 여러 가지 퀄리티, 이거 다 내가 먹어본 중에 최고인 것 같다. 자, 동그란 막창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푹 담궈서. 근데 이게 장의 고소함이 일반적인 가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진실의 미간. 이 집은 확실히 맛집 맞네요.
나도 나오나.
막창 추천할 만합니다.
니 지금 손 계속 출연 중이다.
근데 얼굴이 나오는데, 이게 막창인데, 뭐, 곱창 양념장 더 맛있어.
나 희한한 냄새를 내가 그림으로 먹는데도
아우, 잘 잡고.
냄새를 진짜 잘 잡았네.
아니, 뭔가 하나 깔 게 없다니까.
아우, 뭐, 야, 갈 게 없네, 진짜.
깔 게 없지.
네. 뭐, 음식 자체는 뭐, 이렇게 흠잡을 데가 없었습니다. 네. 다 괜찮았어요. 네. 뭐, 다만, 외부적으로 좀 이렇게 지적하자면, 중간에 이렇게 일하시는 분이 중간에 나가서 거기 주차장에서 담배 피시더라고요. <laughs> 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담배 피고는 다시 그대로 나가서 일하고, 뭐 아무래도 뭐 요리하시는 분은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런 모습 보기 좋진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손님들 기다리는 앞에서 담배 피고 다시 들어가고, 네. 비익이었어요. 네. 그리고 요 집이 당근 맛집으로 또 약간 유명합니다. 네, 당근 맛있어요, 먹어보면. 근데 당근이 맛이 이렇게 달 수가 없죠. 네, 이 당근에다 그 스테비아 같은 감미료를 조금 이렇게 바르신 것 같아요. 네, 그거 뭐 단점이라 하기도 애매하고, 네, 장단점 정도 합시다. 네, 뭐, 그 외에는 하여튼 일단 여기는 뭐, 예, 완전 맛집입니다. 강추드립니다.
나는 저 구공탄이 옮기기 전에 원래 있던데 거기 있을 때는 구공탄 막창이 제일 맛있었어. 내가 본 막창 중에.
거기 맛있던데?
근데 옮기기 전에가 더 맛있었거든.
아, 진짜?
느낌상으로는.
어.
그때는 좀 그랬거든.
그 뭐지? 훈석이하고 갔던 그때.
이거 좀 가자 있잖아. 좀 그랬거든. 근데 이거 먹어보니까 와, 너무.
아, 근데 민우가 제일 좋아하는 거.
쫄깃하게 이렇게 씹히는 맛, 고소함.
아, 이거 나 하나 찾았다.
아, 이거 뭐, 이 맛집 막창합니다.
목표 하나 찾았다.
아, 진짜 맛있어. 네, 뭐 맛의 비결이 있나 싶어서 동그란 막창 내부를 잘라서 내부를 한번 봤습니다. 네. 내부 이렇게 구워서 먹는 것도 괜찮죠. 네. 근데 뭐 특별한 건 안 보였어요. 네. 내부는 뭐 처리 잘 하셔가 깨끗했다 하는 정도? 그거 말고 뭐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하여튼 이 집 추천드립니다. 맛집입니다.
고!
아, 이건 안 돼. 이건 재미없어.
아, 아니, 성공, 성공.
아, 이건 재미없는데.
<laughs> 야, 고마해라. 아, 요거 좋네, 요거 좋네. 잠깐만, 잠깐만. 네, 고.
원래
아, 깔끔하게.
네, 그래, 그래. 한 개 하면 되겠, 야, 더 하면 싱거울 것 같은데.
해보고 싶었어.
음,
따로 먹어라.
따로 먹으라고? 뭐랑 먹어?
많다, 많다, 많다.
많다, 싱겁다, 싱겁다.
네, 이상 막창계의 전설의 레전드가 될 찬앤찬 막창. 네, 이상 굿굿TV였습니다. 또 만나요.